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시청자님 잘 들리시나요?
네네.
네, 오늘 어떤 부동산 좀 자세히 살펴볼까요?
네. 하남에 있는 아파트인데, 이제 뭐 재건축이라든가 앞으로 전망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그래요.
네. 네. 네, 어떤 아파트 좀 보고 계세요?
예. 주소는 하남대로 784번 안길 35 동아 아파트.
네, 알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그럼 살고 계신 건가요? 아니면 투자 목적으로 보고 계시는 건가요?
살고는 있지 않고, 예, 투자 목적으로 저희들이 해놨어요.
아, 지금 투자 목적으로 보유를 하고 계시고 세를 주신 상황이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하남에 위치한 이 동아 아파트 지금 임대 운영 중인데 앞으로 재건축까지 좀 가능할지 향후 전망 좀 살펴보도록 하죠. 팀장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예.
자, 우리 시청자님께서 말씀해주신 아파트를 제가 한번 표시를 해봤습니다.
네.
자, 신장동 쪽에 있는 아파트를 보고 오셨네요.
네네.
아, 보유 중이라고 하셨죠?
네.
근데 이거를 투자로 접근을 하셨다라고 제가 들었어요.
네네.
투자인데 지금 말씀하셨던 거는 또 재건축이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예, 그 전에 이제 이걸 구매를 할 때, 예, 프랭카드가 걸려져 있어서 재건축이 금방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했었는데, 10년이 제가 구매한 지 10년이 넘었어요.
네. 네네. 그리고 10년이나 지나버렸어요.
예. 네.
자, 10년 동안에 무슨 일이 있었죠? 10년이라고 하면 한 2009년도쯤 매수를 하셨네요.
네, 2008년도에.
2019년이고요, 지금은. 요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죠, 부동산 시장에?
<laughs> 제가, 부동산의 지식이 별로. <laughs>
한번 바닥을 찍고 턴을 내서 한 14년도부터 해서 폭등을 해줬죠?
네.
요런 사건이 지나고 나서도 재건축 관련 이슈가 지금 있나요?
아, 아직도 없어요.
요 상승기 동안에도 재건축이 진행이 안 됐다라고 하는 거는 가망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그래요.
재건축은 가망 없다.
예.
재건축으로서 바라볼 필요는 전혀 없고요. 지금 여기를 바라보는 시야 자체는요.
네. 네.
여기 5호선 연장선, 뭐 3호선 연장선, 9호선 연장선 별 얘기들이 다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근데 지금 보셔야 될 거는 여기 있는 3기 신도시 관련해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네.
바로 밑에 이제 교산 신도시가 입주 들어갑니다.
네.
언제 얘네가 다시 입주가 들어가고 착공 들어가서 입주까지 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찌 됐던지 간에 들어갑니다.
예. 아,
그러면 지금 도시구역의 가장 끝자락이었던 우리 시청자님의 물건도 어느 정도는 가격대가 올라갈 만한 가능성은 존재를 해요.
네.
근데 문제는 언제 들어갈지 모른다.
<laughs>
그러면 이거는 반드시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매도겠죠? 방향은.
네, 또, 네.
당연히 매도인데 매도가 잘 안 될 겁니다.
네, 조금, 네, 그래요, 우리.
제가 가망 없다라고 볼 정도면 다른 분들도 그렇게 보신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싸게 매도를 할 수밖에 없어요. 손해를 보더라도.
네.
손해는 이미 보신 거예요.
네네.
10년 동안 가격이 안 올랐다라고 하는 거는 어마어마하게 큰 손해를 보신 거거든요.
네.
그러면 싸게라도 이거는 매도를 해버릴 수밖에 없어요.
<laughs> 아, 그렇군요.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나서 자, 새로운 투자를 할 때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접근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으니까요.
<laughs> 네. 네.
매도를 최대한 빨리 해보시고 제 세미나를 한번 와주세요.
네.
네, 오늘 이 정도로 한번만 정리해 볼게요.
<laughs> 네, 감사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네.